네, 선생님 오늘은 또 어떤 콘텐츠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정보를 좀 주실지 궁금합니다.
우리 근현대사 쪽을 좀 다뤘죠.
네네.
오늘은 저 멀리 타임머신 타고 고대사 쪽으로, 국보 쪽으로, 국보.
네. 아, 고대사. 국보. 아, 오늘 국보가 나옵니까? 아, 네.
국보에 대한 이야기 좀 하려고요. 선생님 질문 안 할게요.
네. 정신 바짝 차리고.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 보셨어요?
서울의 봄 봤죠?
그거가 소재로 한 사건이 뭐예요? 어떤 사건을 소재로 한?
12.12 아닙니까?
그죠?
네.
12월 12일이죠.
네.
보통은 12.12라 그래야 돼요. 원래는.
아, 12월 11일부터 12일로 넘어가는?
아, 그게 아니고 12.12, 419, 5, 625, 516 이렇게 부르려면 12.12라 그래야 되는데 그것만 특이하게 12.12로 그러더라고.
아, 아, 음, 아, 네. 그러네요.
그죠?
12, 1, 2 이렇게, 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쨌든 12월 12일 날 놀라운 국보가 하나 발견됩니다.
예. 아,
79년 말고 93년도에.
아, 93년도에요.
예. 부여 능산리 고분군의 옆에 있는 절터에서 이제 사실 그 주차장 공사를 하다가 거기서 유물이 발견됐어요.
예.
그게 뭐냐 그러면 <clears throat> 이거예요.
아, 금동, 용봉, 봉래산, 향로네요, 향로.
예, 처음에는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 나중에는 백제 금동대향로라고 이름을 바꾸죠.
예. 아, 부여에서 출토돼서.
그러니까 여기 이제 향로 몸체 아랫부분이고 여기 뚜껑이에요.
아,
그래서 아마 절이 아마 불타고 외적의 침략을 아마 받는 과정에서 급하게 이걸 묻어놓고 이제 도망갔는가 봐요.
네. 아,
그래서 이 묻혀 있다가 660년에 백제가 망하죠.
네.
아마 뭐 정확히 언제 묻혔는지 모르겠지만 그 주변 근간에 묻혔다가 1993년 12월 12일 날 그쪽에 이제 주차장 공사하다가 발견된 거예요.
예.
근데 이거가 이제 발견되고 나서 굉장히 중요한 아주 걸작이거든요, 이게.
예.
그래서 이거 몇 개월 동안 수리를 해가지고 대중들에게 이제 특별전이라는 형태로 이제 박물관에서 공개를 합니다.
네.
단일화 하나의 어떤 물건을 위해서 특별전을 한 게 처음입니다.
아,
그게 이거예요.
와, 이게 이제 보수가 끝난 그런 상태인가 보죠.
완전히 끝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대중한테 첫 공개된 게 94년이에요.
예. 아, 94년, 93년 12월 1, 12일이니까.
예, 이 4월 달에 공개해가지고 있으니까 어쨌든 한 넉 달 동안에 급하게 뭔가 복원해가지고 정밀 복원은 뒤에 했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공개했는데 이게 94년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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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왜 이걸 오래 들고 왔냐면 이게 30주년 됐네요. 올해가.
아.
30년 되는 기념으로 이걸 들고, 네, 그래요.
2024년이니까 벌써 30년 된 책자네요.
근데 이제 이 크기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크기가.
그게 한 향로니까 한 1m?
아, 너무 큰데.
30cm?
모르겠죠.
예.
이때 만들어진 포스터가 있어요. 전시 포스터.
아, 94년도 포스터.
그걸 내가 이제 교직에 첫 나오고 나서 2년 뒤에 이 전시회를 떨리는 마음으로 가서 포스터를 사본 거죠.
예. 직접,
이 포스터의 중요한 의미는 실물 크기로 담았어요.
1대1 스케일.
그러면 몇 센치 알 수 있겠죠.
예.
네.
그러면 선생님께서, 작가님께서 직접 여기 가서 보셨어요?
아, 그건 아니고 전시회 가서 봤죠.
아, 예, 그러니까 전시회 가서 이걸 직접 보신 거죠?
그렇죠. 국립중앙박물관 94년 4월 19일부터 5월 1일까지.
오. 아, 그 전시 특별전에 직접 가셨고, 예, 그때 이거를 사신 거군요, 이걸.
특별전. 네.
그러면 이거 지금 대충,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또 이 화면상으로 이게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64cm.
이게 64cm.
이게 지금 펜 하나거든요.
펜.
그래서 펜 하나니까, 아, 이 정도 되는 스케일인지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64cm 1대1 스케일로. 아, 그럼 그때 그 포스터를 지금까지 소장하고 계신 거예요?
이게 다 수집품이 됐죠.
30년 또 된 수집품.
30년, 올해 30년 기념으로 보여드리는 거고.
아,
향을 피우고 뚜껑을 덮으면 여기 구멍들이 있거든요.
예.
일로도 연기가 나오고, 요 봉황의 가슴팍에도 구멍이 있죠.
아. 그래, 이건 왕실에서 썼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겠네요.
네. 그래서 여기 이렇게도 이렇게 연기가 올라오는 거죠.
아,
이게 96년도에 이게 국보로 지정됩니다.
아, 국보가 되는군요.
지금 현대는 국보 아니고 요 2년 뒤에 국보 287호로 이제 지정되죠.
예. 아, 그 전시할 때는 국보가 아니었고,
네. 그래서 요 자료가 이제 향로 크기를 좀 보여주는데 의미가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학생들한테 보여주고 온 김에 이제 촬영을 한 겁니다.
아주 소중한 자료군요, 또. 예. 아, 이게 그러면 금동이면, 금이 들어갔다는 겁니까?
금동, 이거 구리 제품에다 금을 입혔겠지.
아,
그리고 이게 원래 이름이 왜 이 용봉 봉래산 향로라고 이름 붙였냐면, 이게 용이 있죠.
예. 예.
용이 입에서 이 향로 올라오고 있죠.
아, 예.
용, 봉황이 있죠.
용. 전부 그 왕실을 상징하는 것들 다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동, 용봉, 봉래산, 전설의 산 봉래산을 표현했다고 보고 이름을 이렇게 붙였는데 너무 기니까 지금은 백제 금동대향로로 줄여서 이야기하죠.
아, 아. 야, 여기 이것들을 다 굉장히 그 섬세하게 표현을 다 했네요.
네, 이 산도 뭐 수몇 개의 산 봉우리가 있고 신선들이 또 표현되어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신선이 사는 전설의 산이 봉래산이거든.
아,
그걸 이렇게 표현했다고 보는 거죠. 자, 요거는 하나 이제 보여드렸고 또 한.
네.